4회까지는 61개의 공을 던지고 아직 좀 더 던질 수 있는 카운트가 남아있습니다. 오른쪽 떠갑니다.
아, 커요.
이 타구는 멀리 갑니다. 담장을 넘어갑니다. 만루 홈런! 이진영이 LG 팬들을 모두 일어나게 만듭니다. 이진영의 개인 통산 5번째 만루 홈런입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는 상황에서 스트라이크 잡으러 들어갔고 공은 약간 높았고, 예, 아까 뭐 조시벨보다 더 타구가 크면서 더 빨랐어요. 예.
11대 1까지 점수를 벌려놓고 있는 LG입니다. 22분 동안 상당히 길었는데요. 결국 이진영 선수가 최병욱 루키 선수에게 프로의 높은 벽을 한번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만루 홈런을 뽑아내는 이진영의 모습이고요.
실제 홈런 되는 타구 보면 가운데와 바깥쪽 그 중간, 그게 왜냐면 타자의 sweet spot에 가장 맞추기 좋은 지점이에요.
예,
어제 칸토도 그랬지만은.
그렇죠. 예,
예.
좋은 기념품을 얻으셨네요.
하하.